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수 송창식 씨의 한번쯤입니다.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. 한번쯤 말을 걸겠지. 언제쯤일까? 언제쯤일까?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붙여오겠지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가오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? 나는 기다리는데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지. 그러면 노랫말 일 절, 이 절 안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. 한자는 많지 않습니다. 시간, 겁, 번 세 개가 있습니다. 시간은 하루에 이십사분의 일이 되는 육십 분이죠. 육십 분을 한 시간이라고 하니까요. 어떤 시각에서 어떤 시각까지 사이를 말하죠. 이때 시각은 시간의 어느 한 시점을 말합니다. 짧은 시간이죠. 시각에서 한자는 때시자와 색일각자가 쓰였습니다. 겁, 겁먹다, 무섭거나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서 겁자는 겁낼 겁자입니다. 그리고 번짝, 한 번, 두 번 이런 말도 있죠. 일의 차례 또는 횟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. 그러면 노랫말 일 절, 이 절 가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 절입니다. 한 번쯤 말을 걸겠지. 언제쯤일까? 언제쯤일까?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붙여오겠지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가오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? 나는 기다리는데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지. 이 절입니다. 한 번쯤 돌아서겠지. 언제쯤일까? 언제쯤일까? 겁먹은 얼굴로 뒤를 돌아보겠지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왔을 텐데 왜 이렇게 앞만 보며 나의 애를 태우나. 말 한번 붙여봤으면, 손 한번 잡아봤으면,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천천히 걸었으면. 이런 내용입니다. 오늘은 가수 송창식 씨의 한 번쯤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